<clears throat> 자, 삼각비 보자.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지금 배우는 삼각비는 언제 쓸 수 있냐면은 직각삼각형에서만 쓸 수 있어. <clears throat> 직각삼각형에서만 사용이 가능한 게 삼각비야. 알았지? 그리고 삼각비는 종류가 몇 가지가 있냐면은 세 가지가 있어. 종류는 세 가지가 있어. 그 세 가지가 뭐가 있냐면은 이거 뭐라고 읽어? 사인이지? 그러니까 원래는 이건데 이는 생략한 거야. 오케이? sin이 아니라 사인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 그 다음에 탄젠트, 요 세 가지가 있는 거야. 알았지? 그렇다면은 각각의 뜻을 알아야 되겠지? 맞지? 자, 그렇다면은 일단 삼각비. <clears throat> 삼각비란 직각삼각형에서 우리 직각삼각형이 <clears throat> 이렇게 있잖아. 그래서 이거 A, B, C라고 하자고. 알았지? 자, 그랬을 때 세 변을 각각 밑변, 높이, 빗변으로 이름을 줄 거야. 알았지? 그래서 삼각비란 뭐냐면은 <clears throat> 밑변과 높이와 그 다음에 빗변의 길이의 비를 삼각비라고 하는 거야. 알았지? 오케이? 길이의 비가 삼각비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clears throat> 이 b라는 것은 값이 항상 양수가 돼서 나와야 돼. 알았지? 오케이? B라는 것은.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누가 밑변이고 누가 높이고 누가 빗변인지는 구별을 해줘야 되겠지. 맞지? 자, 그럼 먼저 빗변이 누구냐? 빗변. 이 빗변은 직각의 대변을 빗변이라고 해. 나은아, 대변이 뭐야?
대변이 마주.
그치, 마주보는 변을 대변이라 하는 거지? 맞지? 자, 따라서 여기 직각이 C잖아. 맞지? 그럼 이 C가 마주보는 변이 누구야? AB가 되겠지? 오케이? 따라서 여기 이 그림상에서 AB가 이제 빗변이 되는 거야. 알았지? 그 다음에 이제 높이가 누구냐면은 높이는 기준각의 대변을 높이라고 하는 거야. 알았지? 그럼 기준각은 뭐냐? 내가 기준을 정해주면 되는 거야. 자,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내가 이 각 B의 크기를 내가 예를 들어서 R, 그냥 각 B, 여기 이제 기준각이라고 하자. 여기가 이제 기준이야.
알았지? 오케이? 기준각. 자, 그러면은 이 각 B의 대변이 누구냐면은 요 AC가 되겠지. 맞지? 그래서 이 AC의 길이가 높이가 되는 거고, 그러면은 남은 하나 BC는 얘한테 이제 밑변이라고 이름 주면 되는 거야. 얘가 밑변이야. 알았지? 오케이? 빗변 높이 정한 다음에 남은 거 그냥 밑변 주면 돼. 밑에 있으니까. 알았지? 오케이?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지. 자, 그렇다면 이제 각각의 <clears throat> 뜻을 알아야 되겠지. 그래서 먼저 사인. 사인의 정의는 뭐냐면은, 사인의 정의는 빗변의 길이에 대한 높이의 비를 사인이라고 하는 거야. 알았지? 빗변의 길이에 대한 높이의 비니까 얘가 사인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코사인의 정의는 뭐냐? 코사인의 정의는 빗변의 길이에 대한 밑변의 비가 코사인이야. 따라서 다음과 같은 거야. 알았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탄젠트. 탄젠트의 정의는 뭐냐면은 밑변의 길이에 대한 높이의 비야. 그래서 식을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겠지? 맞지? 자, 한번 예를 들어볼게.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자, 이 각 C의 대변인 AB의 길이를 소문자 C라고 표현할 거고, 각 A의 대변인 BC의 길이를 소문자 A로 표현할 거고, 각 CA의 아니 각 B의 대변인 AC의 길이를 소문자 B라고 표현을 해볼게. 알았지? 오케이? 자, 그랬을 때 자, 우리 sin B의 값을 구하자. sin B. 자, 그럼 sin의 정의가 빗변의 길이에 대한 높이의 비라고 했지? 그럼 빗변분의 높이로 식 세우면 되는 거야. 그래서 빗변이 누구야? C고, 그래서 C고 높이는 B니까 C분의 B가 sin B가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코사인 B의 값 구하자. 자, 그럼 코사인의 정의는 빗변분의 밑변이잖아. 맞지? 그럼 빗변이 C고 밑변이 누구야? A가 되겠지. 맞지? 따라서 코사인 B는 C분의 A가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탄젠트 B의 값 구하자. 자, 탄젠트의 정의는 밑변분의 높이가 되기 때문에 A분의 B가 되는 거야. 알았지? 오케이? 자, 따라서 삼각비란 밑변 높이 빗변의 길이의 비고, 언제 쓸 수 있냐면은 반드시 직각 삼각형에서만 사용이 가능한 거야. 그리고 종류는 세 가지가 있는데 각각의 정의를 꼭 기억해야 되겠지? 그렇지? 그리고 누가 빗변이고 누가 높이고 누가 밑변인지는 구별할 줄 알아야지 우리가 비를 세울 수가 있겠지. 알았지? 오케이? 자, 그리고 기억하면 편리한 게, 잘 봐. 사인의 정의가 뭐라 그랬냐면은 빗변분의 높이라 그랬지. 빗변분의 높이잖아. 자, 근데 우리 S를 우리가 그 필기체로 쓰면은 이렇게 쓰거든? 오케이? 다시 잘 봐.
이게 S거든? 오케이? 자, 따라서 요렇게가 사인이야. 알았지? 오케이? 요거분의 요게 사인이잖아. 알았지? 그래서 요거 요게 사인이라고. 알았지? 자, 코사인. C는 필기체를 어떻게 쓸까? 그냥 이거야. 알았지? 자, 따라서 이게 코사인이야. 오케이? 따라서 빗변분의 밑변이 코사인이 되는 거고, t는 필기체를 어떻게 쓰냐면은 요렇게 쓰거든? 오케이? 따라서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야. 알았지? 밑변분의 높이야. 이렇게 된다는 거야. 요거 꼭 기억해줘야 돼. 알았지? 오케이? 어. 자, 그리고 내가 지금 예를 든 거는 기준각을 B로 잡았잖아. 그럼 내가 기준각을 B가 아니라 A로 잡으면은 요 값들도 각각 달라지겠지. 그것까지 확인해보자. 자, 이번에는 기준각을 여기로 잡을 거야. 여기가 이제 기준이야. 알았지? 그럼 기준각이 바라보고 있는 변이 밑변이야, 높이야? 높이지. 그럼 이번에 봐봐. 아까는 얘가 높이였는데 이번에 얘가 높이로 바뀐 거야. 알았지? 그러면 얘가 아까는 높이였는데 이번에 밑변으로 바뀌겠지? 알았지? 근데 빗변은 바뀌어, 안 바뀌어? 절대 안 바뀌어. 알았지? 직각의 대변이 빗변이니까. 알았지? 자, 해보자. 자, sin A 갖고 하자. 자, sin의 정의는 빗변분의 높이잖아. 알았지? 그럼 빗변이 C고 높이가 누구야? 어, 높이가 A니까 C분의 A가 되겠지? 맞지? 그 다음에 코사인 A 갖고 하자. 자, 코사인의 정의는 빗변분의 밑변이지. 맞지? 영채야, 코사인 A 값은 얼마야? C분의 B가 되겠지? 맞지? 어, 훈아, 탄젠트의 정의가 뭐야?
A분의 B.
아니야, 그건 정의가 아니야. 한글로 해야지.
밑변.
밑변분의 높이야. 근데 탄젠트 A 값을 구해야 돼. 그럼 밑변분의 높이니까 지금 기준각이 A일 때는 밑변이 B고 높이가 A가 되겠지? 맞지? 어, 따라서 B분의 A로 바뀌는 거야. 알았지? 오케이? 이거 꼭 기억해줘야 돼. 자, 그래서 거기 네모 박스 쳐봐. 설명에다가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 네모 박스 쳐봐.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가 된다고. 삼각비는 직각삼각형에서만 쓸 수 있는 거야. 알았지? 이게 사인이고 이게 코사인이고 요게 탄젠트라고. 알았지? 요걸 잘 기억해야 돼. 그래서 거기 참고에다가 별표 쳐봐. 두 가지 나와 있지? 삼각비는 직각삼각형에서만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2번도 밑줄 쳐봐. 삼각형의 크기에 관계없이 각의 크기가 일정하면은 삼각비의 값도 일정하대. 그럼 그거 옆에다 써봐. 그거 옆에다 써봐. 아까 뭐라 그랬어? 크기는 다르지만 각이 일정하면은 삼각비의 값도 항상 일정하다고 했지. 그걸 어떻게 활용하냐? 그 옆에다 써봐. 닮음인 두 도형은 삼각비의 값이 같다. 서로 같다라고 써봐. 닮음인 도형은 삼각비의 값이 서로 같다. 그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야. 뭘로 하지? 아. 뭘로 하지? 자, 이거 봐봐. 여기 길이 어떻게 구해? 피타고라스. 그럼 17이거든? 17이거든? 오케이? 자, 근데 내가 지금 구하는 게 뭐냐면은, 자, 내가 여기를 기준각으로 잡을 거야. 알았지? 얘가 기준이야. 자, 그랬을 때, sin D의 값을 구하래. sin D의 값. 자, sin의 정의가 뭐야? 빗변분의 높이가 되겠지. 맞지? 자, sin D를 구하려면은 크게 봐야 돼, 작게 봐야 돼? 작게 봐야 되겠지? 그럼 삼각형 ADE에서 빗변이 누구야? AD지. 오케이? 따라서 얘는 AD분의 그 다음에 높이가 누구야? AE잖아. 맞지? 근데 둘 다 구할 수 있어, 없어? 없잖아. 길이 둘 다 알아낼 수 있어, 없어? 없지? 없지만 닮음인 도형은 삼각비의 값이 서로 같다고 했잖아. 맞지? 자, 그러면은 여기서 내가 지금 삼각형 ADE로 풀려고 봤더니 얘네들의 길이를 하나도 구할 수 없지만 얘랑 닮음인 게 누구야? A, B, C랑 닮았지? 맞지? 왜냐면은 둘 다 여기 직각이고 이 각이 공통각이니까 이 둘은 서로 AA 닮음이거든. AA 닮음 들어봤지? 맞지? 건전지가 아니라. 알았지? 오케이? 아무튼 닮음이란 말이야. 그럼 닮음이면은 삼각비의 값이 일치한다고 했으니까 닮음인 변을 이용하자고. 알았지? 자, 이 닮음인 변을 이용하자. 자, 얘랑 닮은 변 누구야? A, B가 되겠지. 맞지? 오케이? 따라서 A, B가 대응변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랑 대응변 누구야? AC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바꾸면 되겠지? 맞지? 따라서 AB가 17이고 AC가 15니까 17분의 15가 되겠지? 맞지? 닮음인 두 도형은 삼각비의 값이 일치하니까 저렇게 저런 상황에서 계산할 수 있어. 알았지? 이거 다 맞췄구나.
에어컨 틀었는데 덥니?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 같이 풀어보자. 예제 1번 봐봐. 예제 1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각 B가 직각인 직각 삼각형에서 각 A랑 각 C의 삼각비의 값을 각각 구하래. 그럼 먼저 하나씩 해보자. 먼저 각 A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 먼저 구해보자. A, B, C. 자, 봐봐. 삼각비란 세 변의 길이의 비가 되기 때문에 세 변의 길이를 다 알아야 돼. 알았지? 그럼 첫 번째. 선분 BC 길이 어떻게 구해? 피타고라스. 오케이? 써봐. 5야, 여기는. 5. 오케이? 자, 그 다음에 A랑 C에 대한 삼각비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먼저 A에 대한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값을 구해보자. 알았지? 자, 여기 지금 기준각이 여기야. 알았지? 오케이? 그럼 기준각의 대변이 밑변이야, 높이야? 높이지. 맞지? 자, 사인의 정의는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이게 사인이잖아. 맞지? 오케이? 따라서 13분의 5가 되는 거고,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13분의 12가 되고, 맞지? 네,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가 되기 때문에 12분의 5가 되겠지. 맞지? 자, 근데 각의 바뀌면은 삼각비의 값도 달라진단 말이야. 맞지? 그래서 이번에는 각 C에 대한 삼각비의 값을 구할 거고, 각 C가 기준각이면 이번에는 이 대변인 AB가 높이가 되는 거야. 알았지? 오케이? 자, 그래서 sin C, 코사인 C, 탄젠트 C의 값을 각각 구해보자. 자, 이거 봐봐. 사인의 정의는 그대로 빗변분의 높이인데 여기서 높이가 누구야? 12지? 오케이. 따라서 13분의 12가 사인 C의 값이 되고, 13분의 5의 값이 코사인 C의 값이 되고, 5분의 12 값이 탄젠트 C 값이 되겠지. 다 썼지? 오케이. 자, 그럼 예제 2번 봐봐. 자, 예제 2번 보자.
자, 지금 보니까 코사인 A 값이 2분의 1이래. 자, 코사인 A 값이 2분의 1일 때 x랑 y 값을 구하래. 얘들아, 코사인 A니까 기준각이 A가 되겠지. 맞지? 그럼 A에다가 각 표시해봐. 꼭지점 A에다가 각 표시한 다음에 이 A의 대변에다가 화살표를 줘봐. 그러면 이 화살을 받은 애가 밑변이야, 높이야? 높이지. 자, 코사인의 정의가 뭐야? 빗변분의 밑변이지? 여기서 빗변이 누구야? 12고 밑변은 x지. 오케이. 따라서 얘가 12분의 x랑 같겠지? 맞지? 따라서 이거 풀면은 x는 얼마? 6이 되겠지. 맞지? 자, 따라서 이제 x가 6이 나왔으니까 여기가 6이 되는 거야. 맞지? 그러면은 이제 y는 어떻게 구할까? Y는 피타고라스 이용하면 되겠지? 오케이? 따라서 y의 길이는 루트 12의 제곱 빼기 6의 제곱이 되고, 그러면은 이제 144 빼기 36이 되니까 루트 안에 계산하면 108이야. 108. 그럼 108을 간단히 하면은 36 곱하기 3이 되기 때문에 6이 근호 밖으로 나와서 6 루트 3이 되겠지. 맞지? 태영아, 더우면 앞으로 올래? 더우면 앞으로 와. 괜찮아? 너무 그 날씨가 좀 습해서 그런가? 안 더워서. 에어컨 있는데. 그래. 왜? 얼마나 걸려? 아, 그래. 잠깐만 쉬어봐. 1분만 쉬어봐.
자, 예제 3번 보자. 자, 각 B가 90도고 sin A의 값이 13분의 5래. 자, 얘는 지금 그림이 안 그려져 있지, 맞지? 자, 그러면은 이걸 읽고 우리가 이제 그림을 그려보자. 알았지? 자, 그림 그려봐. 적당히 직사각형 이렇게 그려봐. 일반적인 직사각형. 그 다음에 꼭지점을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줘봐. 김나경, 똑바로 앉아. 자세 바르게 하면 덜 졸리니까 자세 바르게 하고. 자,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 아, 미안, 미안. 각 B가 90도구나. 그래서 여기가 B가 되겠네. 그치? 사실, 그럼 여기 상관없어. 이제 이렇게 하자. A, C, B라고 하자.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길이를 표현을 할 건데, 사인의 정의가 뭐야? 빗변분의 높이지. 여기다 써봐. 13 옆에다가 빗이라고 쓰고 5 옆에다가 높이라고 써봐. 여기가 얼마라는 거야? 13. 자, 그다음에 높이는 기준각에 따라 다르지만은 기준각이 지금 A야. 여기가 A 기준각이니까 여기가 높이야. 따라서 여기가 5라고 써봐. 그럼 여기 어떻게 구해? AB는? 피타고라스. 그럼 12가 나오거든? 오케이? 그럼 세 변의 길이가 완성됐으니까 탄젠트 A 값 구하자. 탄젠트의 정의가 뭐야? 밑변분의 높이지. 맞지? 그래서 밑변이 누구야? 밑변 12, 높이는 5가 되겠지? 따라서 12분의 5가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예제 4번 보자. 자, 구하라는 게 뭐냐면은 sin x 더하기 sin y 값 구하래. 자, 이거 보자. sin x부터 구하자. 자, sin x를 구하려면은 어떤 직각삼각형에서 찾아야 돼?
삼각형 ABH에서 찾아주면 되겠지? 맞지? 자, 근데 사인의 정의가 뭐야? 빗변분의 높이지? 그럼 기준각이 x니까 얘가 높이잖아. 맞지? 그럼 사인은 6분의 BH잖아. 맞지? 오케이? 자, 따라서 얘는 6분의 BH가 된단 말이야. 6분의 BH. 맞지? 근데 BH의 길이를 알아, 몰라? 모르지. 맞지? 모르잖아. 맞지? 어. 아, 물론 구하면 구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아까 닮음인 두 도형은 삼각비의 값이 서로 똑같다고 했잖아. 맞지? 닮음을 이용하자고. 알았지? 자, 여기 봐봐. 자, 그러면은 삼각형 ABH랑 닮은 삼각형 찾아봐. 크게 봐야지, 크게. 눈 크게 뜨고. ABC가 닮았지? 맞지? 오케이? 자, 따라서 잘 필기해봐. 자, 삼각형 써봐. ABH랑 그 다음에 삼각형 CBA가 닮았잖아. CBA가 닮았잖아. 맞지? 삼각형 ABH랑 삼각형 CBA가 닮았지? 맞지? 어. 여기 길이 얼마야? 10이 되겠지? 맞지? 어, 10. 자, 그러면은 똑같이 사인으로 하는 거야. 알았지? 아, 근데 각도 옮겨야지. 자, 여기 있잖아. 얘랑 대응각 누구야? 어, 찾아봐. 크게. 크게 봐봐, 크게. 어, 각 C지. 여기로 옮겨봐. 어. 어, 여기가 X야. 그럼 사인의 정의는 빗변분의 높이라고 했으니까 자, 삼각형 크게 봤을 때 빗변은 누구야? 10이고 높이는 얼마야? 6이지. 오케이? 아, 따라서 10분의 6과 같은 거야. 알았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BH 길이를 모르기 때문에 이걸로 못 구하고 닮음인 도형의 삼각비 이용해서 sin x 값을 구할 수가 있어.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sin y 값을 구하자. <clears throat> 자, 먼저 sin y를 구하려면은 삼각형 어디서 찾아야 돼? <clears throat> AHC에서 일단 <clears throat> sin y 값을 찾아야 되겠지. 맞지? 자, 그럼 sin의 정의는 빗변분의 높이잖아. 맞지? 자, AHC에서 빗변이 누구야? 8이고, 오케이? 그 다음에 높이는 HC거든? 따라서 8분의 HC가 되겠지? 그치? 근데 HC의 길이를 알아, 몰라? 몰라. 못 구해. 못 구한다고. 자, 그래서 닮음인 거 이용하자. 자, 삼각형 AHC랑 삼각형 AHC랑 그 다음에 삼각형 BAC가 닮았겠지? 그치? 그러니까 아까 썼던 CBA나 BAC나 다 똑같은 거지? 근데 우리 닮음인 거 쓸 때는 대응점 순서에 맞춰서 써야 되잖아. 그치? <clears throat> 그래서 닮았으니까 닮음인 거 이용하자고. 자, 근데 자, 여기 각 Y 있잖아. 각 Y랑 대응각 찾아봐. 그치. 여기로 옮겨봐. 여기가 이제 Y가 되는 거야. Y. 알았지? 자, 그러면은 똑같아. 사인의 정의는 빗변분의 높이니까 빗변은 10이고 기준각이 Y일 땐 높이가 얼마야? 8이지? 따라서 10분의 8이 되니까 5분의 4가 되겠지. 그래서 둘이 더해주면 얼마야? 5분의 7이지. 그치? 잘 써봐.